공이오팔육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남해화학입니다. 남해화학, 은, 는 동사는 비료 및 동부산물의 생산 판매 등을 목적으로 천구백칠십사 년 오월에 설립되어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일 한국거래소에 상장됨. 주요 사업 부문으로는 비료화학 사업 부문, 유류제품 사업이 있으며 신사업으로 나노실리카 사업 및 반도체용 암모니아수 사업을 추진 중임. 화학산업은 비료, 사료, 식품, 의약품을 비롯한 각종 산업의 중간 원료로 공급되기 때문에 경기 변동에 비교적 민감하며 전방 수요 산업의 경기 동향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비료 제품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천구백칠십사 년 오월 설립, 서울의 본사 및 전남 여수의 주요 제조시설을 두고 있으며 유류사업을 위한 직영주유소를 운영하고 있음. 대시 비료업계 내 단일 공장으로 국내 최대 규모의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농협 인수량 중 최대 규모의 물량을 공급하여 시장 내 점유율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음. 대시 신사업인 반도체용 황산 사업 진출에 따른 신성장동력 확보를 위해 엔이에스 머티리얼즈 주 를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복합비료, 요소 및 맞춤형 비료의 수주 감소에도 판가 상승으로 비료 제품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암모니아의 수요 증가, 유류가격 인상 효과로 전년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대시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원가 부담이 확대되었으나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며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률 역시 상승하였음. 대시 전방 화학산업의 업황 부진으로 화학제품 수요 감소가 예상되나 해외 비료 매출 증가세, 신제품 개발 지속, 농협향 안정적인 수주 확보 등으로 현 수준의 양호한 사업 영위 가능할 듯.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기준 장마감 남해화학의 시가총액은 삼천칠백칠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남해화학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사백팔 위입니다. 남해화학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구백육십칠만 팔천팔백사십삼 주입니다. 남해화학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남해화학의 퍼은 이십구 점 삼사 배이고 추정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이십구 점 칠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팔 점 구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구백오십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육백칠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팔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백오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칠이 배, 만 육백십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육십사 번지억 원, 이백오억 원, 육백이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이백오십 번지억 원, 이백십칠억 원, 사백칠십일억 원입니다. 남해화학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칠십이 번지 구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구백사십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사 점 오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오 점 삼오 마이너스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칠십칠 점 삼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칠이 마이너스 영 점 구팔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해화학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칠천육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칠천육백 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칠천칠백칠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남해화학의 종가는 칠천육백 원이며 주가가 남해화